보식 일 일차입니다. 엠씨티 오일 한 스푼하고 아몬드랑 견과류를 조금 몇 알 집어 먹을 거예요. 이거 먹고 저녁에 야채탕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공복 깨기. 엥? 뭐야, <laughs> 분량이 왔어. 자, 이만큼을 먹도록 할게요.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자, 이제 앞으로 보식 기간 일주일 동안 제가 어떻게 먹었는지 또 찍도록 할게요. 와, 여러분 개꿀잠 자고 일어났어요. 일어나서 요거 먹고 엠씨티 오일 한 스푼 더 먹고 나가서 야채도 사고 조금 걷고 올게요. 야채탕을 끓이려고 가지, 당근, 오이, 버섯을 사왔어요. 양배추도 사오고 이걸로 야채탕을 끓여오도록 하겠습니다. 야채를 제가 두 시간 동안 먹었어요. <laughs> 보식 일 일차가 끝났고 내일 봐요. 알라. 식이섬유. 보식 셋째 날.
Realize I found my path away from home, riding the roads that's been paved a long time ago.
제가 계속 요새 며칠째 약속이 있어가지고 옷을 계속 못 갈아입었는데 제가 너무 좀 잘 챙겨 먹었어야 되는데 보식 때 너무 안 먹어서 점심에 연두부 먹고 아몬드 견과류 조금씩 챙겨 먹어주고 저녁에 돈가스 한 조각하고 달걀말이를 먹었어요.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도 먹었고 달걀 두 개도 먹었다. 근데 아직 너무 힘드네요. 어제 피부 뭐 받고 와서 막 다 짜가지고 지금 헬스장에 가서 저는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.
Flying around between winds got me catching cold. So close to jump from the life I know. Mesmerized by pics on the T V show. From my town was eastbound to catch my throne. Just one more.
아이고, 어제 고기 엄청 많이 먹고 과식했어. <laughs> 엊그제도 혼자 샐러드랑 막 엄청 먹어가지고 소화를 못 시켜서 <laughs> 보식이 엄청 쉽거든요, 저는 지금. 왜냐면 막 식욕이 엄청 난 건 아니라서 절제하면서 진짜 물론 많이 먹고 싶지만 절제하고 있고, 건강한 음식을 막 찾아서 먹다 보니까 많이 먹게 돼, 자꾸. <laughs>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어제 소고기 마, 맛있어가지고 엄청 먹었거든요. 여러분, 그리고 저 붙임머리 할 거예요. 아, 랄랄랄랄라.
미소링 카카오 닙스 맛 먹어볼게요. 처음 먹어봐요. 음, 꾸덕꾸덕한 너무 맛있어. 이 아래 초코도 있어. 좀 녹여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빨리 먹고 싶어서 지금 그냥 먹고 있어. 오늘의 아침. 이거는 막너신의 미소링 알밤. 그 다음에 곤약젤리랑 그릭 요거트랑 오트밀하고 바나나랑 팀볼스 단백질 초코 하고 견과류, 치아씨드 엄청 되게 다양하게 넣었어요. 오랜만에 집에 왔습니다. 신다스를 먹고 잘 거예요. 지금 눈이 많이 부어가지고 아까 울었거든요. 아빠한테 혼나가지고. 기분 전환하고 먹을게요. 감동란 하나 먹고 정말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나는 목표도 없고 왜 살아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지 사실 잘 몰라요. 저는 내가 뭔가를 하면서도 무의미하고 좀 그래요. 그런 걸로 인한 현타가 되게 많이 오고 요즘의 시기가 또 그런 것 같아요. 다시 일어서려고 노력할 거지만 오늘 최고조네요. 맛있다. 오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정말 폭식을 할 것 같은 거예요. 간신히 참았어. 운동했어요. 정말 다시 살찌고 싶지 않거든요. 사실 너무 두려워요. 살이 다시 찐 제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제 몸이 자꾸 발악을 하더라고요. 그 와중에 눈치 없게 맛있네.
걷기 운동하러 나가려고 합니다. 이거 젝시믹스에서 최근에 샀을 때 같이 산 거 다른 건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우후. 이게 막너신의 미소링이거든요. 이번에 주문했는데 처음 먹어봐요. 음, 고구마인가? 아, 고구마다. 여기 안에 고구마가 박혀있어요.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이건 제 돈 재산입니다. 음, 좀 더 깡깡해야 맛있었겠다. 내가 너무 녹여서 먹었네. 음, 호두 과자 맛 나는데? 좀 더 얼려 있었을 때 먹었으면. 이거 거의 다 나왔어요. 이거 너무 맛있어. 여러분 안 먹어봤죠? 이거 진짜 맛있는데. 진짜 존맛탱. 따뜻한 물은 무조건 항상 여러분 일어나면 먹어주면 좋아요. 아, 아유 좋다.